지난 6월 시민회관에서 열린 제32회 청소년 백일장 및 제21회 시민백일장 기억하시나요? 오랜만에 개최된 행사에 문학도를 꿈꾸는 학생부터 성인까지 많은 동두천 시민분들이 참여하셨는데요. 드디어 지난 9일 모든 검토를 마치고 동두천시 평생학습관 공연장에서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해주셨습니다. 비록 수상을 못하신 분들도 있지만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시장상에는 이경렬씨, 임혜빈 학생이, 교육장상은 유선아 학생이, 국회의원상은 이호수, 김민진 학생이, 시의장상은 문예슬, 전서연 학생이 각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제21회 동두천 시민백일장에서 창의회에서 주관한 제32회 2022년 8월 9일 한국예총 동두천지회장 김경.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